중량 확장 탄창이 필요해.
<laughs> 과연 애온빵은 어느 나라 사람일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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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여기 강화 파츠야. 여기 강화, 여기 경량, 여기 R99야.
중량 확장 탄창이 필요해.
확장 탄창이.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2야.
저 빨리 간다. 중량 확장 탄창이 필요해.
<laughs> 과연 애온빵은 어느 나라 사람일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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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알립니다. 킬 리더가 제거되었습니다.
내 닉네임 안 외국인 같지 않나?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야. 레벨 3이야.
벌써 링 안에 있네. 간만에 좀 달려볼랬더니.
남자네.
여기 피닉스 키트예요.
여기 세열 수류탄이야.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여기 실드 셀이야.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 친구들.
이쪽을 조사해보자.
저쪽에 딴 놈들이 있다.
적과 조우했다.
Grapple 이동.
사격 개시. 이쪽으로 가보자.
적 발견.
목표 발견.
수류탄이다. 조심해요. 아크스타 공격.
장전 중.
안녕, 해치웠교. 장전 중. 파편 수류탄 간다.
테르밋 수류탄 투척.
공격받고 있다. 장전 중.
와와와와와와. 다른 팀이 있어. 애쓰고 있군.
적을
실드 충전할게.
목표 발견.
실드 충전 중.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발사! 장전 중. 이걸로 셋! 한 번 더 처치 끝!
잘했어. 저쪽에 적이다.
실드 충전 중이야.
여기 조준경이야. 근거리용이야. 이쪽에서 전리품을 확인한다. 적과 접촉한다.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을 조사해보자. 이쪽으로 가보자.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장전 중.
아이, 저 케어 패키지 좀 살펴봐야겠는데.
자꾸 공격받고 있다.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할게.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장전.
바이바이!
안 좋아.
나이스.
걱정하지 마. 당하고 있어요.
뒤에서 또 누가 오는데?
적과 마주쳤어요. 실드 충전 중.
어, 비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예! <laughs> 죽었어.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더 빨리 끝내고 싶었는데 말이야.
후루룩. <laughs> 살려줬어. 의지의 한국인들. 의리의 한국인들.
샷건 탄약이 필요해.
그래, 하나가 없는 이만 있는 게 낫기는 해. 몸빵이라도. 어그로라도 끌게끔 말이야.
새로운 킬 리더다. 잘 받아.
살려줬어.
여기 헬멧이 있어요. 레벨 2예요.
레벨 2예요. Grapple 이동.
끝내주는 경험이었어.
저기 케어 패키지예요.
으쌰. 와, 여기 남겨두었던 옷을.
이제 한 군데밖에 안 남았어요, 친구.
<laughs> 예방인 기다립시다. 감사.
치료 중이다.
여기 조준경이 있어요. 스나이퍼용이 있어요. 여기 헬멧이 있어요. 레벨 3이 있어요.
내가 쓰면 되겠네.
우리 한국인들 겜잘맨들이죠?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케어 패키지가 온다.
저쪽에 누가 있어.
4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laughs> 아니야, 저기 그냥 저 떨어져가지고 찍은 건데. <laughs> 그러게. 둘이 무슨 사이야? 두근두근. 우결이 저기서 총소리 나.
와, 누군가 우리 안전지대로 들어왔어.
우결 찍네, 우결.
이쪽에 적이다.
누군가 있었어. 과자 팔러 온 것 같진 않아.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어우, 저기까지 올라가 있어. 뭐야, 저기 있네.
야이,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어. 야이,
여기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어.
조준경이야. 여기 마스티프야.
잡았다.
잡았다.
저쪽에 적이다.
한판 캐리어?
명중했어.
아니, 오늘 시참데이라서 들어오시면 돼요.
총 쏜 거야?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저거만큼은 못 일어나지.
잘했어.
장전 중. 수리 중.
아유, 약 좀 먹자.
공격받고 있어.
아유!
저쪽에 적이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쉴드 키트가 없어.
잡았다. 장전 중.
이렇게 멀리서들 난리야.
치료 중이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네, 제 닉네임 친추 미리 해두세요.
명중했어.
다음 판에 초대해드릴게요.
장전 중.
야, 너네
실드를 충전하는 중.
그러는 거야, 쟤.
적 발견. 사격한다.
실드 충전 중.
저쪽에 적이다. 적 발견.
샷건 좀 쏴볼까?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어, 뭐야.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아, 샷건이구나. 잠깐만, 그럼 말이 달라져.
이쪽을 조사해보자. 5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말이 좀 달라지지.
공간 이동 중.
살짝 어디 갔니? 별로 가야 되는데, 우리?
짚라인 설치 중.
적 발견.
문제가 생겼어. 아주 가까워.
터널 따라.
테르밋이나 먹어라.
저기 포털이
지금 나한테 총.
포탈 설치한다.
하고 있어요. 친구들, 공격.
야, 이거 너무나
적에게 사격해.
아크스타 도착.
한 대 맞았다.
파편 수류탄 간다.
여기 강화 파트야.
실드 충전할게.
실드를 충전하는 중.
파편 수류탄 간다. 공격받고 있어.
실드를
받고 있다.
실드 충전 중이야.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다.
파편 수류탄 간다. 수류탄 간다.
공원 중. 장전 중.
실드 충전할게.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이길 텐데. 찾으러 갈까? 어떻게 생각해?
실드 충전 중.
파편 수류탄 간다.
점프 패드. 발사.
훌륭해요. 벌써 다음 링 아니에요. 장전 중.
Nice! Nice? Good guy. <laughs> 재밌다. <laughs> 아유, 마스티프 짱 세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아, 근데 참고로 제가 캐리를 잘, 캐리할 줄, 아니, 캐리 못합니다. 저 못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그걸 아셔야 합니다. <clears throat> 캐리 못합니다. 재밌었다. <gasps> 플레 됐어. 세상에. 플레가 되었다. 이제 플레온빵이야. 큰일 났구만.